잊은 거 없죠?
없어요.
동생 덕분에 정말 편하게 잘 지내다 갑니다. 짐 들고 신나게 들어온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짐 빼야 되네. 가기 전에 뭐 먹고 싶냐니까 우버 먹고 싶대.
아, 그래요? 어.
갈비 둘, 설렁 둘, 육개장. 기억력이 좋아잉?
네. 그럼 당연하지. 학교 다닐 때 공부 무지하게 열심히 했잖아.
나 까먹었어.
학교 다닐 때 나랑 공부 제일 열심히 했거든. 둘이 같이 짝꿍해가지고. 내가 가기 전에 뭐 먹고 싶냐니까 여기 우버 갈비탕 먹고 싶대.
맛있어요? 어, 이거 설렁탕이시죠? 어. 설렁탕.
엄마도 설렁탕.
뜨거워, 뜨거워.
고맙습니다.
어, 뜨거워.
네.
요번에 들어가면 슬슬 장가 갈 준비 좀 해볼게. 별 반응이 없어. 가면 가는 거야? 알아서, 알아서 가는 거야 내가?
나이가 몇 갠데?
아, 내가 알아서 하는 거야?
그럼.
아빠도?
그렇지. 아니, 나이가 삼십, 삼십이 얼마
서른 안쪽만 봐주는 거지.
아니, 성인인데 그래, 성인이 그래.
이 정도면 허락, 허락 받은 거지.
아, 허락이 필요 없을 정도로 괜찮았구만.
아, 그래.
음. 내가 예상한 것보다 반응이 너무 화끈한데? 원래 제가 뭘 하든 크게 신경 안 쓰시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어?
엄마가 낸다.
아, 됐어.
왜 그러세요?
아, 나 돈 많어. 그렇게 좀 하지 마.
그래요?
그럼.
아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가는겨?
네. 커피 한잔 하고 가시죠.
엄마 빨리 잘 가. 어. <laughs> 아이고, 보고 싶어서 어떡하지? 아우.
저도 저도 어떡하지?
응? 다음에 또 길게 놀러 와. 응.
잘 지내셨어?
어. 아프지 말고.
아버지야. เจอกันใหม่นะคะ ปีหน้าเจอกันนะคะ
이따 봐. 잘했어. 난 태국 가는 거야.
<laughs> 초코 데리고 잘 가.
엄마 갈게, 안녕.
아.
됐어.
아, 공항 십만 원이 안 되는데 이거. 아, 아, 나도 가고 싶잖아.
왜? 한 번은 가기 싫고 한 번은 가고 싶고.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저, 저, 저기 건강하게 잘 지내, 초코야.
오케이, 고맙습니다. 아버지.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지내.
ขับรถดีๆนะ
건강 조심하라고.
เจอกันปีหน้า
내년에 봐요.
แต่조금만 하.
형 잘 조심히 가고. 아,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아, 하지 마, 형.
아니, 하지 마.
형, 하지 마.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하지 말라니까.
아니, 아니, 빨리 빨리. 얼마 안 돼. 아, 얼마 안 되는데.
아이고, 이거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니까.
아니야, 이런 거 해도 돼. 엄마랑 데이트나 좀 하셔.
아, 하지 마. 그런 거 하는 거, 에이.
아, 이거 뭐냐, 이거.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하지 마. 아, 농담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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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안 돼.
아, 형. 가서 저기 형수랑 저기
아니, 아니, 아니.
맛있는 거 먹어. 갈비탕 좀 사줘.
아, 왜 그러냐면 어차피 이거 어.
어.
저기요, 형주가 형주가 집 주고 이렇게 안 했으면 어차피 나가야 될 돈이었어.
어.
아무튼 동상 형이 너무 오늘 요번에 고마워서 그래.
아. 아,
너 너.
너무 많이 줬는데 이거.
그러니까. 아니, 남으면 저기 나한테 저기 음, 보내. 남는 거.
아레나 카.
빨리 태국에서 한번 보자고. 운전 조심해 아빠.
어, 건강하게 잘 지내고 해.
형, 저 도착해서 저 연락 줘.
알았어, 알았어.
잘 가고.
눈물 나는데? 눈물 나려고.
갈게.
ไม่อยากร้องไห้ในสนามบิน
만남은 항상 행복하지만 헤어지는 건 언제 헤어져도 역시나. 방금 구독자분 만났는데 공항에서 만나니까 너무 신기하고 반갑네요. <laughs> 뉴질랜드 사시는데 잠깐 들어왔다 들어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신기하네. 어떻게 알아보셨지? 집에 가자.
<laughs> 집에 가자.
집에 가야지 이제.
คุณพ่อคุณแม่น้องเปาเพื่อนเพื่อนที่รักใช่ไหมแล้วก็พี่ๆใช่ไหมทุกคนใจดีมาก
ให้มีความทรงจำพอไหม
กลับบ้านไปทำงานก่อน เดี๋ยวค่อยมาหาใหม่ <laughs> 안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ใครมีความทรงจำที่เกาหลีดีที่สุดอะไร
ดีที่สุดเหรอ อยู่กับคุณพ่อคุณแม่
โอ้ไม่ใช่เรื่องเที่ยว 어...
ไม่ใช่เรื่องเที่ยว
지나간 버스는 잊어버리고 새로운 추억을 기다리자고. 한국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게 있었는데 있는 동안 정말 꿈만 같았어요. 이게 확실히 혼자 오는 거랑 둘이 같이 오는 거랑 느낌도 다르고 저 역시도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제일 좋았던 순간은 예상은 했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좋아하시고 예뻐해 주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제는 정말 가족이 하나 더 생긴 그런 느낌입니다. 부모님한테도 너무 고맙지만 무엇보다도 제 동생, 동생은 정말 최고예요, 최고. 제 동생은 저한테 있어서만큼은 다른 표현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최고예요. 좀 있으면 비행기 타야 되는데 저희는 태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โอ้น่ารักจังอุ้ยน่ารักจังมีสีขาวบอก
태국에서 뵙겠습니다.
아, 날씨 지긴다. 아우 뜨거. 으, 오토바이 먼지 봐. 이거지 이거. 태국에 왔음이 느껴지는구만. สวัสดีครับ ครับ
สวัสดีค่ะ โอ้หายไปไหนมาเนี่ย ไปเกาหลีมา เอาอะไรดีจ๊ะ
ไปเกาหลีมา ใช่
เอาก๋วยเตี๋ยวต้มยำไข่ยางมะตูมเส้นเล็กสอง
เอาชาเย็นสองแก้วด้วยครับ
คิดถึงก๋วยเตี๋ยวไหม
ตอนอยู่ที่เกาหลีไม่คิดถึงเท่าไหร่แต่ว่าพอดีถึงไทยคิดถึงมาก
เนาะพอลงเครื่องแล้วก็คิดถึงต้มยำเลยเหรอ ในหัวคือคิดอย่างแรกก็คือไปกินต้มยำก่อน
ใช่ต้องกินต้มยำก่อนจะได้รู้สึกว่ามาถึงประเทศไทยแน่ๆ
นี่ไม่ใส่ผักชี
ขอบคุณครับครับได้ครับได้ครับ
เมื่อไหร่จะหัดกินผักชีได้คะ
ไม่ได้ตลอดชีวิต
ต้องฝึกอีกดิเพราะว่าชอบกินอาหารเกาหลีได้ทุกอย่างเลย
나도 กินได้ทุกอย่างยกเว้นยกเว้นผักชี
ทำไมต้องมียกเว้น
이거 한 그릇 해야 태국에 도착을 했구나라는 그 기분을 완벽하게 느낄 수 있어요.
อันนี้อร่อย
กำลังกำลังคิดว่าตอนตอนที่เราอยู่เกาหลีรู้สึกเหมือนอยู่ในฝัน เข้าไปฝันมาใช่ไหม
ใช่หลับแล้วก็ตื่น แล้วเมื่อเช้าอ่ะนอนตื่นใช่ไหมก็แบบความรู้สึกยังอยู่เกาหลีนะ
ขอบคุณครับพรุ่งนี้ค่อยมากินอีกทีหนึง 한국에 있을 때 다른 건 모르겠는데 솔직히 이 똠얌은 생각이 조금 나더라고요. 일단 이 집이 이 똠얌 국수가 너무 맛있어. 이제는 일상으로 돌아왔으니까 그동안 미뤘던 태국어 공부도 다시 하고 부지런히 지내야겠습니다. 앞전에 너무 게을렀어요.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할 일 미루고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겠어요, 진짜로.
จริงๆอยากคุยกับพ่อกับแม่มากแต่ว่าบางทีก็คิดจะพูดใช่ไหมแต่ว่ามันไม่รู้จะพูดยังไงอ่ะ
บางทีเข้าใจได้แต่ว่าตอบไม่ได้ใช่ไหม
ใช่ในเวลาบางทีพูดเขามาพูดอ่ะรู้เรื่องนะแต่ว่าตอบตอบกลับไม่ได้ก็แบบว่ากลัวว่ารู้สึกว่าอาโบจีคิดว่าชมพู่ไม่อยากคุยหรือเปล่า
ถ้าเข้าใจตอบอะไรก็ได้ต้องต้องตอบมั่นใจสิ
ก็เลยตอบได้แต่เด็ะเด็ะ
แซ่บอีหลี แซ่บอีหลีแซ่บอีหลีเด้อ
แซ่บอีหลี แซ่บอีหลีเด้อ
여기 식당 아주머니랑 아저씨가 이산분들이에요. <laughs> 똠얌 진짜 맛있다. 거를 타산이 없다.
ป้าครับ ผมผมอยู่ที่เกาหลีคิดถึงก๋วยเตี๋ยวป้ามากๆ ใช่
จ้า เหรอ ทำไมไม่ให้ป้านั่งเครื่องไปด้วยล่ะ จะได้ไปทำให้กิน
เดี๋ยวไปด้วยกัน <laughs> 점심시간이라 아주머니 바쁘시네. 자, 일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어.